방방이
오늘 빠른 티 어떻게 치냐면, 오늘 우리가 항상 크게 치는 연습만 했잖아요. 오늘은 짧게도 한번 쳐보는 시간인데, 빠른 티 뭔지 혹시 알고 계신 분 있으세요?
어, 그
네, 맞아요. 근데 많이 안 했고 다섯 개씩 계속 돌 건데, 예, 걔 안 힘들어요.
다섯 개도 많아요.
이거는 다리를 들고 치는 게 아니에요. 노 스텝인데 최대한 많이 벌려주세요. 그렇게 해야 머리에 움직임이 없거든요. 이렇게 치다 보면 다리를 좁게 치면 몸이, 머리가 이렇게 움직여, 머리가. 이 연습은 안 하니만 못하겠죠. 우리는 항상 무게중심 맞춰서. 그러니까 이거 하면서 회원님들의 몸을 컨트롤하는 연습도 되거든요. 방망이 치면서 몸이 무너지시는 분, 그 다음에 뜨시는 분 다 연습되거든요. 그러니까 다리 많이 벌려주시고, 제가 올려드리면 뒤로 왔다가 당겼다가 꽝 치고 돌아오시고, 치고 돌아오시고, 치고 돌아오시고.
골반 스윙만 하면 되네.
그렇죠. 중심 이동하고 이거 복합적인 모든 연습입니다, 이게. 자, 천천히 해볼게요. 헛스윙해도 그냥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그냥. 아니죠. 어떻게 돌아야 됩니까? 했으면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해볼까요?
네.
아니, 잡아봐요. 천천히. 이렇게 왔죠.
네.
쳤어요. 그러면 이렇게 오죠.
아, 예.
이렇게.
알겠습니다.
스윙 한번 해볼까요? 빠른 스윙. 쭉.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몸이 안 흔들리려면, 몸이 이렇게 민기적 민기적 안 흔들리려면 다리에 힘을 주고 지탱을 해서 돌려야죠. 이렇게. 다시 스윙 해볼까요? 세 개만. 그렇죠. 뒷다리가 안 돌려도 돼요. 굳이. 그렇죠. 해서 바로. 그렇죠. 뒤에서 자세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아, 그렇죠. 그렇죠. 헛스윙 해도 돼요. 오케이. 두 개. 됐어요. 다음. 이걸 맞추려면 안 됩니다. 스윙을 때려 보여야 돼요. 이거 되시는 분, 방망이 이제 앞으로 잘 치실 겁니다. 아, 자, 세 분 다 이제 보여주실게요. 자, 방망이 내려놓으시고, 자, 방망이 내려놓으시고, 자, 다리를 벌립시다. 우리. 자, 엄지, 왼손을 엄지로 쥐어주시고, 위에 오른손을 잡으십시오. 이러면 방망이 잡은 거 맞죠? 자, 해서 연습을 하실 건데, 자, 먼저 가라 스윙 해볼까요? 스윙했다. 그러면 이렇게 스윙해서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요. 했으면 다시 이렇게 내 가슴 라인에서. 이렇게. 그렇죠. 회원님 잘하시네. 이렇게 가라로 해볼까요?
너무 각 보고 봐봐요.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치고 두 번 뒤로 가게 갈 필요 없어.
그렇죠. 연습 좀 합시다, 이거.
깔 짧은 스윙 하는 거.
이 알콜, 이 알콜. 다시, 다시, 다시. 자, 인당 열 개씩 세 번씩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그렇죠. 네, 이게 백스피드 향상에 도움됩니다. 이 연습이. 팍팍팍팍팍팍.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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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두 번 남고. 빠르게 해서 빠르게.
네, 할 수 있다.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네.
다리에 많이 가죠. 힘이 다리에. 다리에, 다리에. 그렇죠. 그렇죠. 오, 좋다, 좋다. 오케이. 자, 쳐봅시다, 쳐봅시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방망이 이제 드시고.
짧아. 왜 이 훈련은 몇 개가 졸라 못해.
땡겼다가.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치는데 몸이 제어가 안 된다. 이건 다리가 좁은 거예요. 더 벌려야 돼요. 몸이 휘청휘청하면 더, 더 낮춰야 돼요. 다리를. 가봅시다. 아, 좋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아, 충분히 하신다니까.
좋다, 좋다, 좋다. 내만 더 하면
다 하실 수 있어.
할 수 있다, 진짜. 뭐 아니다, 뭐 아니다. 할 수 있다.
회원님 다리를 더 많이 벌려야 돼요. 몸이 휘청휘청거리는 거는 무게중심이 떠 있다는 소리거든요. 어, 회원님 잘 쳤습니다. 좋았습니다. 맞추려 하지 마요. 때려, 때려. 나오지 말고. 그렇지. 뒤에서 때려버려. 오케이.
그렇지.
회원님이 이거 많이 해야 돼요. 왜냐면 회원님 치실 때 이렇게 맞추려고 하잖아요. 네. 지금도 이것도 칠 때 보면 어떻게 하죠? 실 나오고 틱 잡아놓고 때려, 잡아놓고 때려놓고.
알다.
네.
내가 전에 앞에서 힘이 없다고 없어 보인다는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빡 때려.
쏘아놓고. 아, 좋다. 좋다. 어이, good. 오케이.
뭐야?
그렇게
어.
하하. 하하.
먹는 거지.
저는 충분히 하실 줄 알았어요.
어?
왜 먹는 거지?
회원님도 자세 조금만 낮춰보세요.
힘이, 힘이 없어서?
땅을 꼭 밟읍시다, 이거.
힘 빼고 있어.
이거 왜 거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 늦어요. 이게 돌아오는 게 늦어서 그래요. 너 치고 짧게 최단 거리.
원래 큰 스윙이다 보니까 잘 안 돌아온 것 같은데.
네. 근데 이것도 필요해요. 맨날 크게 펑펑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짜길 줄도 알아야 돼요. 또 맞출란다. 당겨놓고, 당겨놓고. 회원님 혹시 티 올려주실 수 있습니까? 저. 이게 잘 아셔야 되는 게 이 연습하는 목적이 뭐냐면, 잠시만요. 키 한번 이어주시겠습니까? 이게 와서 티 이렇게 맞추려면 안 돼요. 당겨놓고 때려버려요. 당겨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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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당겨놓고 치고 제 손이 어디로 가지요? 가슴 라인이 하고 아 근데 제 몸이 앞뒤로 이렇게 움직였어요.
아,
아니죠. 그러면 자세를 치시면서 와 내가 진짜 진짜 많이 흔들린다. 낮춰야죠. 낮춰야 돼, 낮춰. 내가 자꾸 흔들린다 싶으면 점점 낮춰야 돼. 힘 많이 주고 다시 쳐봅시다.
개모르다, 씨. 난 정말 못 친다.